예, 안녕하십니까. 민법교수 유병태입니다. 자, 계속해서 담보물권의 성질을 보시는데, 담보물권도 물권이다. 그래서 재산권이면서 절대성이 있고, 여기서 절대성이라는 것은 물권법 서론에서 이런 설명을 다 하는데 담보물권과 관련돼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재산권, 경제적 가치가 있는 것으로서 법의 보호를 받는 것이고, 담보물권도 물권이기 때문에 절대성이 있다. 누구에게라도 주장할 수 있다. 절대권이다 이 말이고, 채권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비교하는 겁니다. 채권은 채무자에 대해서만 적용되는 것으로서 물권에 비해서 상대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다음에 물권은 지배성, 지배권이다 이건데 다른 사람의 개입 없이 대상 목적물을 직접 지배한다라는 것이고, 채권은, 채권은 특정인에게 청구권으로서 작용한다는 거. 그래서 물권은 절대권, 지배권으로서 채권에 비해서 강한 양도성이 보장된다는 거. 채권도 재산권으로서 양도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물권이 더 강한 양도성이 보장된다는 것. 그래서 그리고 관념적 성질을 가진다라는 거. 그래서 뭐 담보물권, 저당권, 저당권, 뭐 소유권 이런 게 눈에 보이는 건 아니죠. 그렇다고 해서 없다라고 이야기하면 안 되죠. <laughs> 소유권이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길 가다가 돌멩이 들고 그 뭐 빵집 창문 한번 깨보십시오. 어떻게 되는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법의 강력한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물권의 공통된 성질인데, 물권 중에서 담보물권의 공통된 성질로서는 어떤 것이 있는가? 먼저 부종성. 이거는 피담보 채권의 존재를 전제로 했어만 담보물권이 존재할 수 있다라는 거. 앞에 시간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당권 설정 등기를 하기 위해서 원인 서면으로서 저당권 설정 계약서, 그리고 그 외에 설정자, 소유자의 인감증명서, 주민등록정보, 그 다음에 그 저당권자, 인 채권자, 그 주민등록정보, 이런 것들이 첨부되어서 저당권 설정 등기가 될 수 있다 했는데, 저당권 설정 등기 원인 서면에 금전 소비대차 계약서는 안 들어간다 했습니다. 그래서 금전 소비대차 계약도 없이 그냥 저당권 설정 등기 첨부 서면을 갖추어서 저당권 설정 등기 신청을 하면은 등기관이 첨부 서면이 제대로 됐으면 저당권 설정 등기를 해 줄 겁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채권이 존재하지 않는다면은 저당권은 효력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의 이 부종성은 유치권, 기타 법정 담보물권에서는 엄격하게 적용되지만 질권과 저당권의 경우에는 건질, 건저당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건질, 건저당, 계속적 거래관계에 있어 증감, 변동하는 피담보 채권을 담보하기 위해서 마련된 것이 건질, 건저당인데, 이렇게 되었을 때에는 그 채권이 전부 변제를 받아서 일시적으로 소멸하더라도 계속적 거래관계가 존재하는 한 계속 거래에 있어서 채권이 발생할 것이기 때문에 그 건질, 건저당의 유효성이 인정된다는 거. 그래서 다소 부종성이 완화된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수반성이다라고 하는 것은 피담보 채권을 이전할 때 담보물권도 함께 수반하여 이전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에 담보물권은 이전하지 않고 채권만 이전해버리면, 채권만 이전해버리면 담보물권은 피담보채권, 채권에 부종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담보물권 이전하지 않고 채권만 이전되었을 때 채권만 이전받은 사람은 채권만 가지는 거고, 그럼 채권을 이전해 준 그 사람은 채권이 없으니까 저당권도 가질 수 없죠. 그래서 수반해서 이전할 거 하는 것이 원칙이라는 거. 분리해서 채권만 이전해버리면 담보물권은 소멸된다는 겁니다. 부종성이 있는 담보물권에는 당연히 수반성도 있다라는 거. 예컨대 유치권에 의해서 담보되는 채권이 다른 사람에게 이전되면 유치권을 소멸시키는 약정 등의 행위가 없는 한 당연히 채권의 양수인에게 유치권도 이전된다. 원칙적으로 수반해서 이전된다라는 겁니다. 이 경우 채권의 이전은 법률 행위나 법률 규정에 의해서 일어나지만 유치권은 부종성이라는 법률 규정, 담보물권 내지 담보물권의 성질상 채권을 이전받은 자에게 이전된다. 물론 이 수반성은 피담보 채권이 이전에 담보권이 함께 이전한다는 것이 합리적인 것일 뿐이라는 것이지 배제될 수는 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즉 채권만 그 양도되고 채권 양도에 수반하지 않는 담보권은 부종성에 의해서 소멸되고 양수인은 무담보 일반 채권의 양수인이 된다는 거. 그래서 이런 법리를 모르면은 피해를 보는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불가분성, 불가분성. 담보물권자는 피담보 채권의 전부가 변제될 때까지 목적물 전부에 대해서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십억을 빌려주고 저당권 설정 등기를 해두었는데 구억만 변제하고 말소시켜달라 이러면 말소해주면 안 되죠. 그러면 일억을, 일억은 무담보 채권이 되어버리는데, 물론 저당권 변경 등기와 관련되어서 그 채권을 감액시키는 등기는 할 수 있겠죠. 그러나 말소는 <laughs> 당연히 말소되지는 않는다는 거. 물론, 물론 십억 담보하는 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는데 그냥 저당권이라 했습니다. 물론 현실적으로 저당권 등기를 하는 경우는 요즘 그냥 거의 없습니다. 그냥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도 없습니다. 다 대부분 근저당권 등기를 하는데, 일단 그냥 저당권 등기가 되었을 때 채권이 전액 변제되면, 전액 변제되면은 그 저당권 말소 등기를 안 해도 그 저당권 등기는 효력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소유자가, 소유자가 단독 말소 신청하면은 안 받아줍니다. 공동 말소 신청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는 관련되는 등기 파트에서 또 설명을 드리게 될 것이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공동저당, 공동저당 동일 채권을 담보하기 위해서 여러 개의 부동산에 대해서 저당권 설정하는 것을 공동저당이다 라고 하는데, 이러한 공동저당이나 목적부동산 일부에 대해 전세권으로 목적물 전부를 경매 신청할 수는 없다라는 거. 그 공동저당은 또 공동저당 쪽에 가서 또 살펴보게 될 것이고, 목적 부동산 일부에 대해서 전세권을 설정할 수는 있습니다. 자, 용익물권은 일부에 설정할 때 도면을 첨부해서 설정하면 됩니다. 그런데 일부의 전세권 가지고, 일부에 대한 전세권을 가지고 전부를 경매 신청할 수 없다라는 거. 그럼 그 일부만 경매 신청할 수 있냐? 다른 부동산의 일부인 부분에 전세권이 설정되어 있을 때 다른 부동산의 일부만을 경매 신청할 수는 없습니다. 그 전세권이 설정된 부분, 그걸 구분해서 독립된 부동산으로 만들어져야 경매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간단하게 불가분성이라는 것은 담보물권은 피담보채권 전액을 변제받을 때까지 소멸되지 않는다는 거. 물상대위성, 담보목적물의 가치변형물, 멸실훼손, 공용징수에 의해서 저당권이 소멸되게 할 때 그 목적물에 대한 가치 변형물에 대해서 담보물권의 효력이 인정되는 것을 물상대위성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거는 질권과 저당권에는 인정되지만 유치권에는 없습니다. 이걸 담보물권의 추고표와 연결시키는데, 유치권 자체에는 없다라는 거. 그 다음에 담보물권은 가치권이다. 교환가치와 관련되는 것인데, 그런데 유치권과 질권은 점유를 요소로 하기 때문에 저당권이 순수한 가치권으로 평가를 받는다는 거. 다음 담보물권의 효력, 우선 변제적 효력. 일반 채권에 비해서 우선 변제를 받을 효력이 있다라는 거. 근데 앞에서도, 앞에 시간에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가압류 등기가 먼저 되어 있고 그 이후에 저당권 등기가 되었을 때는 앞에 있는 가압류보다는 우선하지 못한다 했습니다. 다른 일반 채권에 비해서 우선 변제 받을 권리가 있다라는 거. 질권도 마찬가지로 담보물권으로서 우선 변제권은 있습니다. 근데 유치권에는, 유치권에는 법률 규정상으로는 우선 변제권 규정이 없습니다. 그러나 유치권자는 피담보채권 전액을 변제받을 때까지 그 목적 물건을 유치, 점유할 효력이 있기 때문에 돈 다 받을 때까지는 나는 이 물건 계속 유치할 거야 하는 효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으로는 어느 다른 담보물권보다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추급효, 물건이 어디에 가 있든지 간에 쫓아가서 효력을 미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그 물건을 직접 지배하여 사용 수익하거나 교환 가치를 파악하는 권리이므로 그 객체 위에 붙어서 물권이 인정되는데, 따라서 물권이 물건의 소재를 쫓아가서 추급하여 효력을 미칠 수 있는데, 그게 결국에는 물권적 청구권과 연결됩니다. 그래서 유치권 자체에는 물권적 청구권 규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유치권 자체에는 추급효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유치권 자체에는 물권적 청구권 규정이 없지만 유치권은 점유를 본체적인 요소로 하기 때문에 점유권에 기인한 물권적 청구권은 인정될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물권법 서론 부분을 봐야 감이 잡히는 부분이고, 유치적 효력, 가지고 있을 수 있는 효력, 즉 점유할 수 있는 효력, 유치권과 질권에는 있는데 저당권은 등기부에 기록이 있는 것이지 저당권자가 목적 물건 자체를 유치 점유하는 효력은 없습니다. 다음에 수익적 효력, 목적 물건을 사용 수익할 수 있는 효력이 있느냐. 일단은 담보물권은, 담보물권은 수익적 효력은 없습니다. 사용 수익하지는 못합니다. 유치권자, 질권자는 돈 받을 때까지 그 물건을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것이지 사용할 권리는 없습니다. 그러나 보존에 필요한 사용은 할 수 있습니다. 보존에 필요한 사용을 하지 않는다면 그게 오히려 의무 위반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일단 저당권은 가지고 있지도 않으니까 수익적 효력이 인정될 여지가 없습니다. 그런데 전세권은 우리 법이 용익물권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전세권은 우리 법이 용익물권으로 규정을 하고 있는데 담보권적 성질도 가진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질권의 실질을 가진다. 부동산 질권의 작용을 하기 때문에 특수용익물권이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부동산 질권의 작용을 한다라는 말은 전세권자가 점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강조하기 위해서 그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세권은 용익물권으로서 사용 수익을 하면서 담보권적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구태여 말한다면 전세권은 담보물권이지만 수익적 효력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는 있다는 겁니다. 물론 전세권자가 수익적 효력을 누리는 것은 용익권적 측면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다시 한번 표로서 정리해 본 것인데, 이런 거 외우는 거 의미 없죠. 뭐 시험에서 이런 것들이 뭐 나올 수 있는데 현실 거래계에서 이게 이해가 돼야 뭐 하다못해 소장을 쓰든지 뭐 반박을 하든지 뭐 답변서를 쓰든지 준비서면을 쓰든지 할 때 뭐 활용을 하는 것이지, 뭐 외워가지고 뭘, 뭘 할 건데 이거예요. 그래서 한번 다시 정리한 겁니다. 공부를 다 하고 난 뒤에 내가 알고 있나 모르고 있나를 파악하기 위해서 한번 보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하면 전세권은 용익물권으로서 담보권적 성질이 있기 때문에 부동산 질권의 작용을 하는 측면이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지 우리나라에 법제상 부동산 질권 존, 질권제도 없습니다. 그 정도 하시고 유치권을 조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유치권, 뭐 쉽게 이야기해서 뭐 자동차가 고장이 나서 수리를 맡겨놨는데 수리를 맡겨놨는데 수리비 안 주고 자동차를 가져가겠다 라고 하면은 수리센터 아저씨는 소유자가 가져가겠다라고 하니까 가져가는 거 보고만 있어야 되는가? 라디오 수리를 맡겼는데 수리비 안 주고 소유자라고 가져간다면은 그걸 유치권자는 그, 그 수리센터 아저씨는 그냥 보고 있어야 되는가?
돈 받을 때까지 나는 못 주겠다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겁니다. 그걸 법에서 유치권이라고 이야기해놨습니다. 타인의 물건 또는 유가증권을 점유한 자가 그 물건이나 유가증권에 관하여 생긴 채권을 가지는 경우에 그 채권 변제받을 때까지 그 물건이나 유가증권을 유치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것을 한마디로 유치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때 타인의 물건, 동산일 수도 있고 부동산일 수도 있죠. 네, 뭐 물권법 수업을 이미 들으신 분은 그 지금 하는 이야기를 들으셨을 텐데, 그 옛날에 공인중개사 수업을 할 때 뭐 어떤 분, 이거 수업 들으시는 분 남편이 건설업자였습니다. 근데 어느 날 그 부인께서, 수업 들으시는 그 부인께서 그 뭐 수업 듣고 한참 몇 년 뒤에 갑자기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가 와가지고 뭐 갑자기 그냥 큰일 났어요. 뭐 큰일, 뭔 큰일 났는지 이야기를 해야지. <laughs> 그래 이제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남편이 건물을 짓고, 짓고, 근데 남편이 이제 타인 소유 토지 위에 건물을 지어주기로 하고, 지어주기로 하고, 그러니까 이제 건물 짓는데 돈이 들었겠죠. 뭐 한 오십억 정도. 뭐 하고 나면은 그 상대방이 그 백억을 주기로 했기 때문에 건물을 지어서 상대방 앞으로 소유권 보존 등기를 했다는 겁니다. 건물. 그 상대방 앞으로 소유권 보존 등기가 되었는데 그 백억 주기로 한 걸 안 주니까, 안 주니까 <clears throat> 이 남편분께서 관리인을 고용을 해가지고 그 건물 관리하게 하고, 그 다음에 뭐 퇴근할 때 문 잠그고 이래 하게 했다는 거죠. 그게 유치권이죠. 남편분이 직접 유치할 필요는 없죠. 지금 이 안에 타인의 부동산 이거 이야기 되어 있습니다. 자기 물건 소유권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자기 물건에 유치권 가질 수 없습니다. 제한물권, 용익물권으로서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담보물권으로서 유치권, 질권, 저당권, 이걸 다 제한물권이라 하는데, 제한물권은 타인 소유물을 전제로 하는 겁니다. 자기 물건이라면은 이런 권리 인정 안 됩니다. 혼동에 의해서 소멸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근데 어쨌든 그 관리인을 고용을 해서, 고용을 해서 점유를 하게 했으니까 이 남편분이 실질적으로 점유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관리는 점유 보조자로서 민법상 점유가 인정이 안 됩니다.
근데 주인이 그 자기 앞으로 소유권 등기되어 있는 그 등기부를 가지고 경찰서에 가서 신고를 했답니다. 저 부동산 내 건데 다른 사람이 안 비켜준다 이래가지고 그 뜬금없이 어느 날 갑자기 경찰서에서 뭐 삐뽀삐뽀 해가 출동을 해가지고 그 관리인을 <laughs> 현행범이다 해가지고 수갑채가 잡아가 버렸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뭐 온천지 물어봤는데 답을 못 구하겠다 라면서 <laughs> 왔는데, 그때는 내가 법무사 자격증을 따기 전인데 <clears throat> 근데 법무사 자격증 뭐 실제로 따려고 생각도 안 했었고, 옛날에 뭐 사법시험 공부하다가 안 돼가지고 그만둘 때 뭐 법무사 합격해가지고 법원에 가면 친구들한테 쪽팔릴 것 같기도 하고 해가지고 따지 안 했는데, 요즘은 <laughs> 법무사 시험이 진짜 어렵습니다. 그 당시에는 사법시험이 있어가지고 법무사 시험 뭐 경쟁력이 좀 약했는데, 요즘은 사법시험이 없어져가지고 그때 사시 공부하는 사람들이 법무사 시험 치러 다 와 있습니다. 이거. 하여튼 그 자취하고, 어쨌든 그래도 뭐 마음이 아파서 뭐 다시 법 공부 시험을 치기가 싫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그런 질문을 받으면서 아, 이 변호사들이 뭐 하는 거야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내가 자격증이 없으니까 그 부인께 조용히 경찰한테 가가지고, 응? 그 유치권이 뭔 줄 아시냐고 물어보시라고, 응? 적법하게 점유할 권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타인 물건이라도 이거는 범죄행위가 아니다. 따라서 당신이 이걸 체포해 가시니까 당신이 불법 체포 감금죄다. 직권 남용해가지고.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당장 안 풀어주면은 그 고소할 거다, 할 수 없다. 이거는 살짝 조용히 말해라 했습니다. 괜히 크게 이야기하면 경찰이 쪽팔려가지고 <laughs> 괘씸죄 발동하면 더 골치 아프니까. 그러고 그 <laughs> 내한테 물어봤다 이야기하지 말라고. 어느 변호사한테 물어보니까 그렇다 하더라고. 왜냐면 내 증이 없으니까. 물론 증이 없어도 그때 내가 대가를 받은 게 아니, 아니고 뭐 수강생이 질문하니까 무료로 뭐 해주는 거야. 상관없죠. 그래가지고 내가 아, 이 법무사라도 따야 되나 이 생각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물론 그때 그때 조금 더 그냥 좀 심각하게 봤으면은 사법시험을 쳤어야 되는데, 왜냐면은 내가 사법시험 칠 때는 일 년에 한 삼백 명 뽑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laughs> 천 명씩 뽑았더라고요. 참 사법시험하고 내하고는 좀 거리가 없었던 거, 그 뭐 거리가 멀었던 것 같아. 가슴이 아픕니다. 천 명씩 뽑을 때도 그 합격한 놈들이 변호사라고 뻥기고 다니는데, 어, 아유.
그래서 어쨌든 그 뭐 그러고 뭐 몇 시간 있다가 바로 전화가 왔습니다. <laughs> 풀려났다고. 유치권이 유치권이 적법한 타인의 물건을 유치, 점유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는 것이기 때문에 불법행위가 안 된다는 거. 민법상 불법행위가 아니고 형법상 당연히 그 범죄행위가 아닙니다. 내 권리 내가 행사하는 거니까. 그래서 알아야 뭐 피해가 가지. 피해, 피해서 가지. 피해서. <laughs> 유치권의 법적, 법적 성질 당연히 물권이다. 뭐 계속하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앞에는 담보물권 전체를 가지고 본 거고 또 유치권에 들어와 가지고 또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권으로서 재산권이고 뭐 대상물을 직접 지배하는 지배권이고 누구에게라도 효력을 주장할 수 있는 절대권이고 절대권이다, 대세권이다 똑같은 말이고 그냥. 그래서 강한 양도성이 인정될 수 있고 관념적 성질을 가진다는 거. 그런데 유치권은 점유가 본체적 요소이고 어떤 연유에서라도 점유를 상실해 버리면 유치권이 소멸해 버립니다. 추구표를 가지지 않기 때문에 유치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권, 반환 청구권은 없습니다. 그러나 점유가 침탈된 것이니까 점유물 반환 청구권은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앞에서 예를 들었던 거 라디오 센터에서 수리를 하고 수리비를 안 줄 때 물건 가져가겠다라고 하면은 못 가져가게 할 수 있는 거는 <laughs> 내 유치권이 있다 이거고, 만약에 가져가면은 가지고 가버렸으면 유치권에 의한 반환 청구권은 없어도 침탈당한 날로부터 일 년 내에 점유권에 의한 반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점유권도 이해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수리센터 아저씨 유치권자가 아 그래 오늘 가져가고 오늘 가져가고 돈은 뭐 내일 가져온나 뭐 돈은 되는 대로 가져오세요 라고 이야기하면은 유치권은 포기한 겁니다. 권리자가 권리를 포기할 수는 있습니다. 특별한 뭐 다른 제삼자 이해관계가 문제되지 않는 한. 근데 유치권을 포기한 것이지 수리비 채권을 포기한 건 아니죠. 채권은 일반 채권으로 남아있는 게 되죠. 일반 채권으로 있을 때는 그 채무자가 언제 갚으러 올지는 모르겠지만 유치권은 법정담보물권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법이 요구하고 있는 요건대로 점유를 하게 된다면 당연히 유치권이 인정된다는 거. 일단 담보물권이다. 그래서 유치적인 효력은 있는데 우선 변제적 효력이나 추구표, 수익적 효력은 없다라는 거. 공사대금과 관련돼 가지고 판례를 하나 소개하고 있고, 그 다음에 채권을 공부해야 이 동시행항변권하고 연결되는 이야기를 알 수 있는데, 동시행 항변권은 이거는 채권의 하나의 효력입니다. 채권 자체도 아니고 채권의 하나의 효력으로서 항변권에 들어갑니다. 자기 채권 변제받을 때까지 자기 채무 이행을 거절할 수 있는 연기적 항변권입니다. 유치권은 물권이고, 그런데 둘 다 공평의 원칙, 신의칙에 근거해서 인정된다는 점에서는 공통됩니다. 근데 세부적인 면에서 유치권은 물권으로서 대세적 효력을 가지는데 동시행 항변권은 특정인, 쌍무계약 관계에 있는 특정인에 대해서 효력을 누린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다는 거. 양자는 병존할 수도 있습니다. 그 매매 계약에 기해서 돈 주고 물건 넘겨받았는데 그게 극도의 강박으로 뭐 행해졌거나 또는 불공정한 법률 행위, 불공정한 법률 행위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그냥 극도의 강박이라 합시다. 단순 일반적인 강박인 경우에는 취소 사유인데 극도의 절대적 강박인 경우라면 상대방의 의사능력이 상실되어서 체결된 것이라면 무효일 수 있습니다. 그에 의해서, 의해서 대금이 지급되고 이전 등기까지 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목적물만 넘겨받았을 수도 있고, 그때 극도의 강박을 당한 자가 의사능력 상실, 의사무능력을 이유로 행위, 그 제한능력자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 의사무능력을 이유로 입증하기가 곤란할 수는 있겠지만 무효를 주장하면은 그 부당이득 반환을 해야 됩니다. 양자가 물건 받은 사람은 물건 돌려줘야 되고 돈 받은 사람은 돈 돌려줘야 되죠. 그 관계가 동시이행 관계인데 물건과 관련되어서 유치권도 인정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병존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따로따로 존재할 수도 있는 거고, 타인이 임야 일부를 개간한 자가 그 개간 부분에 대하여 유치권을 항변하였는데 거래상 개간 부분과는 다른 부분과의 분할이 가능함이 용이하게 추지되는 경우 개간 부분에 한하는 것이다. 그래서 일부에 대한 유치권이 인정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유치권, 간단하게 봤는데 이 동시행항변권과 유치권 비교는 그 동시행항변권 쪽에서 좀 상세한 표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유치권 성립을 보겠습니다.